탈모 치료 30년 동안 사실상 제자리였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그런데 방금 모발이 최대 5배 증가했다는 신약이 등장했고, 발표 하루 만에 회사 주가가 20% 가까이 폭등했습니다. 이게 단순한 실험 결과인지 아니면 탈모 치료판을 바꿀 진짜 구세주인지 지금부터 핵심만 정리해드립니다. 이 신약을 만든 곳은 이탈리아 제약사 코스모 파마슈티컬스. 남성형 탈모 치료제 클라스코테론 5% 용액이 미국과 유럽 등 50개 지역 1,400명 이상을 대상으로 한 임상 3상을 성공적으로 통과했습니다. 결과는 상당히 충격적이었습니다. 약을 바르지 않은 그룹과 비교했을 때 모발 증가율 최대 539%, 즉 5배 이상 차이. 또 다른 임상에서도 168% 증가라는 일관된 개선 효과가 확인됐습니다. 이 수치는 조금 좋아졌다 수준이 아니라 눈에 띄게 달라지는 수준이라는 평가입니다. 미국 미네소타대 마리아 호딘스키 교수는 이 신약에 대해 이렇게 평가했습니다. 탈모 치료 방식을 재정의할 잠재력이 있다. 즉, 기존 치료 패러다임 자체가 바뀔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. 이 신약이 주목받는 진짜 이유는 효과만이 아닙니다. 기존 탈모약인 피나스테리드, 두타스테리드는 효과는 있지만 성기능 저하, 우울감 같은 전신 부작용 논란이 컸죠. 하지만 이 신약은 먹는 약이 아니라 바르는 약입니다. 탈모 원인 호르몬 DHT가 모낭 수용체에 결합하는 걸 두피 표면에서 직접 차단하는 방식이라 전신 부작용 위험이 상대적으로 매우 낮다는 게 핵심입니다. 시장 반응은 즉각적이었습니다. 임상 결과가 공개되자 스위스 증시에 상장된 코스모 파마슈티컬스 주가는 하루 만에 19.5% 급등. 이는 2008년 이후 17년 만에 최대 상승폭입니다. 30년간 정체됐던 탈모 치료 시장, 이번엔 정말 판이 바뀌는 걸까요? 이슈 마스터였습니다.